안녕하세요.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연비가 상당히 좋은 벤츠의 SUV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gla 200 CDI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이 공인 연비가 16.4 이 정도, 16이 넘어가는 상당히 좋은 연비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치수도 시내랑 고속이랑 둘이 합쳐가지고 나오는 연비죠. 시내 주행에서 연비가 상당히 좋고, 자, 고속 주행에서는 이 16보다는 훨씬 더 좋은 연비를 뽑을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출차 등록일은 2015년 7월 6일 날 차량이 출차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는 95,000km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교환된 부위 한 군데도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랑 불량 있는 부분들도 일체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가격도 상당히 가성비 있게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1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일단 컨디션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좋습니다. 라이트 백화 현상 없고요. 앞쪽 그릴부터 해서 하단부 범퍼 보시면은 데미지 입은 곳들 일체 없죠. 도장면 까진 부분도 없습니다. 광 상태도 상당히 잘 살아있고요. 그리고 색감도 너무나 잘 살아있고요. 전체적으로 전면부 컨디션 너무 훌륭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 컨디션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부에는 한 군데 흠이 있는데요. 앞쪽 휀다 쪽에 이쪽에 붓페인트 칠을 했던 흔적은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휠 컨디션은 상당히 깔끔하고요. 타이어 잔유량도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외쪽으로 외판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뒤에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고요. 약간의 뭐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잔유량, 뒤에도 타이어 잔유량 상당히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뒤에는 앞에보다 더 많이 남아 있고요. 뒤에가 한 80에서 한 90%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썬루프는 또 일반 썬루프가 아니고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에 후면부 비춰드리면 뒤에 테일 램프 컨디션부터 해서 하단부 범퍼, 전체적으로 크롬 라인들까지 와, 전면부도 엄청 깔끔했는데 후면부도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일반 트렁크 아니고요. 버튼 한 번으로 자동으로 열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 내장재도 보송보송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단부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닫을 때도 버튼 한 번으로 손쉽게 닫을 수 있는 전동 트렁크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쪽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앞에도 휠 컨디션 좋고요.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 여기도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 조수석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건데요. 와, 시트가 엄청 깨끗해요. 거의 뭐 신품급 수준으로, 와, 시트가 너무 완벽하고요. 컨디션 너무 완벽하고요. 자, 운전석 시트뿐만이 아니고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은 거의 뭐 신품급이죠. 사용감이 거의 안 느껴지는 완벽한 시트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실내 내장재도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근데 실내 안에 이쪽에만 약간 오염되어 있는 부분은 보여주고 있고요. 그냥 차량에 탑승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그런 오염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빡빡 문대면은 지워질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심하지 않은 오염이라 볼 수 있고요. 그 외쪽으로 앞좌석 실내 컨디션 전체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95,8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앞쪽에는 paddle shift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기아는 이렇게 column식 기아, 그리고 좌측 하단부에는 크루즈 컨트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디스플레이는 이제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셨어요. 그래서 일반 벤츠 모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도 이용하실 수 있게 안드로이드 기능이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올인원 내비로 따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터치가 안 되지만 이렇게 터치가 되는 내비로 교체를 하셨고요. 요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 상당히 비싼데 요거가 이제 시공을 해놓은 차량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능들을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큼지막한 후방 카메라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차량의 송풍구, 그리고 CD 플레이어, 운전 조수석, 열선 시트부터 해서 풀 오토 에어컨 기능, 아래쪽에는 시가잭, 여기도 수납 공간, 컵홀더, 뒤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USB 잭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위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 two 채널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단말기, 자, 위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선루프, 선루프도 일반 선루프 아니죠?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을 가져갈 수 있는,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자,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뒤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옵션을 깜빡한 게 있는데요. 운전석이랑 조수석 양쪽으로 이렇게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앞좌석 못지않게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에는 송풍구 두 개랑 하단부에는 이렇게 시가잭이랑 딱 공간, 가운데에는 이렇게 컵홀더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성 내장재도 영상을 통해서 붙여드리면요, 네, 엄청 깨끗해요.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 일체 없고요. 그리고 안에 도어 안쪽 가죽 상태랑 시트 뒷면부 가죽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차량이 또 메리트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원래는 이 차량이 없는 옵션이죠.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까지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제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